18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보상원리 여러분 18페이지 체크포인트 봐주세요. 너무 중요해요. 자, 포인트. 첫 번째 점입니다. 화살표. 효율성만 판단하고 공평성을 고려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 왜? 칠판. 잠재적 보상이니까. 공평성을 고려한다면 실제 돈을 줘야겠지. 손해보는 사람에게. 이해되시죠? 공평성을 고려하지 않아요. 무슨 측면만 보는 거다? 효율성. 정부 정책으로 사회보상의 증감 여부를 효율성 측면에서만 판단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점. 개인 간의 효용을 직접적으로 비교하지 않고 우회적으로 밑에다 쓰세요. 뭘로? 우회적으로 비교한다는 게 뭐라고요? 화폐 가치. 잊으시면 안 돼요. 사회보상의 변화를 판단하는데 이걸 우리가 잠재적 보상을 전제로 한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파레토 기준 내려갑니다. 화살표, 파레토 계산 밑줄. 그게 근거입니다. 자, 특징의 1번은 기출이 없으니까 필요 없고요. 동그라미 2번. 효용 가능 경계 내부에서 효용 가능 경계상으로 이동하더라도 개선이라는 보장이 없죠. 요거. 여기서 여기로 가면 파레토 기준에 의하면 개선이란 보장이 있다 없다? 없어요. 판단 불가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 3번이 별표입니다. 현실적으로 파레토 기준을 적용할 때 분명하게 개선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화살표 보상원리에 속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파레토 기준의 적용이 거의 불가능하므로 현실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개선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칼도익스 기준이나 스키톱스키 기준과 같은 보상원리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요. 화살표 보상원리, 칼도익스죠. 파레토 기준의 한계를 보완하는 차원에 접근해요. 보완하는 거죠. 자, 오른쪽 2번 갑니다. 칼도익스 위에다 쓰세요. 보상원리라고 칼도익스보다 더 크게 써주세요. 얘가 보상원리입니다. 자, 개념 중요하죠. 이득을 얻는 사람의 이득의 크기가 손해를 보는 사람의 손해 크기보다 커서 이득을 얻는 사람이 손해를 보는 사람에게 잠재적으로 보상을 해주고도 남을 때 개선으로 보고요. 특징 갑니다. 1번 효용 가능 경계 내부에서 선상으로 이동은 모두 개선입니다. 2번 실제적 보상이 아니라 잠재적 보상을 전제로 하고요. 3번 비용 편익 분석의 이론적 토대가 되고요. 모든 파레토 개선에 별표하세요. 개선일 때만 칼도익스 기준을 충족합니다. 여기 개선일 때만 요 선상만 칼도익스 기준을 충족합니다. 개선이면 칼도익스도 만족하는 거죠. 자, 5번은 기출이 없으니까 X 해버리시고요. 나중에 나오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칼도 기준과 힉스 기준의 개념의 차이점, 개념 확인할게요.
칼도 기준은 개념의 차이가 있는데 의미는 똑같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칼도는 이익의 크기와 손해의 크기 중에 뭐가 더 클 때? 그렇죠. 이익이 더 커야 돼요. 그리고 보상하고 남아야 돼요. 힉스는 주체가 손해를 보는 사람이야. 그러면 손해보는 사람은 그 정책의 실시로 손해보는 사람은 정책이 실시되지 않기를 원하겠죠. 그러면 누구를 매수해야 돼요? 상대방을 매수해야겠죠. 그래서 힉스는 손해보는 사람이 상대방을 매수하는 상황, 보상해 주는 거예요. 매수는 결국은 뭘 줘야 돼요? 돈을 줘야 된다 이거 아닙니까? 아니, 그냥 매수는 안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돈 주고 매수해야죠. 그래서 보상하는 상황을 전제로 하는 거고 매수가 불가능할 때 개선이라고 봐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A가 이 정책의 실시로 얼마만큼 이익을 얻냐면 150만 원 화폐 가치로 환산했습니다. B는 이 정책의 실시로 손해가 100만 원이에요. 졸립니까? 자, 그러면요. 칼도 갑니다. 이익의 크기와 손해의 크기 중에 뭐가 크다? 보상하고도 남습니까? 남네요. 그러면 이거 개선이 아니야? 개선. 힉스 갑니다. 주체가 누구라고요? 손해를 보는 사람이 A를 찾아가. 야, 남북 정상회담 안 했으면 좋겠어. A야. 나한테 찬성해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A가 뭐라 그래요? 돈 줘. 이러겠죠. <laughs> 왜? 나는 이 정책이 실시되면 150만 원만큼 기분이 좋아지는데 네가 이거를 반대하는데 손을 들어달라 하면 네가 150을 나한테 줘. 그러면 네 말 들어줄게. 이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얘한테 보상해주거나 매수하는 상황 아닙니까? 근데 B가 생각하겠죠. 뭐라고? 150? 쓰레기 이러겠죠. 왜냐하면 자기는 이 정책의 실시로 피해가 얼마야? 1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150을 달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냥 정책이 실시되면 손해 얼마? 100만 원. 얘를 매수하면 손해는 얼마? 150. 매수해야 안 돼요? 안 하죠. 차라리 정책 실시되는 게 손해가 작아요. 그래서 매수 불가능. 이해되죠? 그럼 개선이 아니에요? 개선. 그럼 똑같잖아요, 여러분. 매수가 불가능하다는 건 이익이 커요? 손해가 커요? 이익이 커야 돼요. 손해 큰 사람이 손해가 작아서 이익을 보는 사람을 매수할 수 없어야 되니까 이익이 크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의미가 똑같다 이 말이야. 표현만 다를 뿐 의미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칼도 힉스 기준이라고 써버리는 거야. 그럼 반대로 해볼게. 케이스 2.
A가 이익이 100만 원. 정책 실시로 B가 손해가 마이너스 150만 원. 자, 칼도에 의하면 이익의 크기와 손해의 크기 중에 뭐가 큽니까? 손해가 크죠. 그럼 개선이 아니에요? 개선이 아닙니다. 힉스 갑니다. 손해를 보는 사람이 B죠. 찾아가요. 야, 너 이 정책 실시로 이익이 100만 원이야. 내가 100만 원 줄게 하지 말자. 그럼 얘가 뭐라 그러겠어요? 콜. 그러겠죠, 얘가. 어차피 하든 안 하든 자기 100만 원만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100만 원 줄게. 매수 가능해요, 안 해요? 가능. 왜? 100만 원 주고 매수하면 정책이 실시되지 않고 손해는 얼마? 100만 원. 정책이 실시되면 손해는 150. 뭐가 나요? 매수하는 게 낫죠. 뭐가 가능? 매수 가능. 그러면 개선이 아니죠. 불가능해요. 표현의 차이일 뿐이다. 둘 다 의미는 뭐가 더 크다? 이익의 크기가 손해의 크기보다 클 때. 칼도 기준 개선. 힉스는요, 매수가 불가능해지니까 개선. 이게 들을 때 이해됩니다. 자기 걸로 만드셔야 돼요. 복습하셔가지고. 그래서 의미는 똑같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스키토프스키 기준 갈게요.